처음부터 김주복 할아버지를 섬길 계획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주거 환경을 보면서 원래 계획에 없었지만 작은 도움이라도 되어드려야겠다는 마음에 팀에서 사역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번 사역은 어쩌면 우리 팀을 더 견고히 연합하게 하는 과정일지 모릅니다. 우리는 인사를 드리고 방을 둘러보았습니다. 곳곳에 얼룩이 가득했어요. 곰팡이와 먼지 덩어리들. 건강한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거미줄이 집안 곳곳에 보였으나 연세가 많아 눈이 어두운 할아버지께서는 보이지 않으시는 듯 했습니다. 냉장고는 많이 낡아 있었고 손잡이 부분은 지저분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벌레들이 시원하게 죽어 있었습니다. 화장실로 가볼게요. 때가 낀 바닥에는 생수병이 있고 가스버너가 보입니다. 이 낡은 욕실 신발도 새 것으로 교체하고 저기 쓰레기들도 버려야겠습니다. 구석구석에 오랜 때를 제거해야겠습니다. 변기 커버도 새 것으로 교체해야겠네요. 변기 아래 이 때는 쉽게 지워질 것 같지 않습니다. 수도꼭지가 많이 녹슬어 있으며 샤워기가 녹으로 분리되어 쓸 수 없는 상황. 새 것으로 교체하고 여기 이곳에 샤워기를 달아드리기로 했습니다. 중보기도팀은 이곳에 할아버지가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께 돌아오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작전이 시작됩니다. 오래되고 낡은 조명부터 교체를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해준 TV가 도착합니다. 모니터를 큰 것으로 교체하니 얼마나 기뻐하시던지요. 그리고 TV를 보실 때 허리 편하게 앉으시라고 의자도 준비했습니다.
물이요. 물은 넣을 데가 없지 여기는.
곳곳에 거미줄을 걷어냅니다. 주방에도 오래된 때와 정리되지 않은 집기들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신발이 중요하잖아. 신발.
TV를 안전하게 놓고 집기들을 수납할 수 있는 TV 거치대가 들어옵니다. 무거우니 같이 들자니까 이건 좀 멋있게 나와야 한다면서 끝내 혼자 들고 옵니다. 가진 건 힘밖에 없다고 합니다.
스타워즈 악당 입장했을 때
등장할 때 BGM을 웅장하게 깔아달라고 합니다. 요구가 참 많습니다. 방이 좁아서 내부의 물건을 밖으로 일단 옮겨야 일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너 더 나가. 네가 신발 벗고.
신발 신고.
신발 신고.
뭘 더 벗어야 되나 고민.
즐거운 마음으로 일하는데 갑자기 빨리 나오라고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전달되고 김주복 할아버지의 마음이 주께로 향함을 보았습니다.
우린 다시 들어와 곳곳에 때를 제거하고 또 수리하였습니다.
그게 음식 쓰레기인 것 같은데 일단 밖으로 뺄.
그냥 실이잖아요, 이거. 가짜잖아요. 가짜 CCTV 그 실이잖아요.
이제 장롱이 들어올 차례입니다.
뒤에 잡고.
원래 당근을 통해 구매하려 하였으나 당근 판매자분께서 사연을 접하고는 기꺼이 나눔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flooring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 입구가 좁고 내부 짚기 때문에 쉽게 방으로 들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현영사 이거 이렇게 하죠. 이거 그냥 이 상태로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세운 다음에 이렇게 틀잖아요.
이게 다 그 바닥이 거기서 세워야 되니까 쭉 깊이 들어가야 되네.
네, 깊이 들어가면 돼요.
새 신랑의 헌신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됐어, 더 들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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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는 연합하여 결국 입성시켰습니다.
오, 됐어. 아,
날개를 손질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닭날개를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최대한 벽으로 붙여봐요. 이거 다시.
빌립 간사님의 삶은 반지로 가득했습니다.
이거 꼭 올려줘야죠, 이거. 이거 좀 터프한 거예요.
점심때가 되니 습관적으로 입으로 가져갑니다.
자꾸, 자꾸, 자꾸 먹으려 그래. <laughs>
지루할 틈이 없이 즐겁게 이끌어 가시는 빌립 간사님입니다.
이거 디월트 이거 카트컨 얼마인지 알아요? 12만 8천 원짜리.
혹시 지원팀 필요하십니까?
아직 추운 날씨라 물이 차갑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아줌마는 위대합니다.
제발 부탁해요. 제발요, 제발.
어딘가 익숙한 율동을 선보이는 수빈 간사님입니다.
정말 아, 알겠다, 이거. 그러면 너 처음 그 잘못되면
이번 사역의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경미 간사님의 헌신된 발인 것 같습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 준기 간사님입니다. 뭘 해도 멋있습니다.
디월트 브랜드 나와야 돼요.
공부 모델을 꿈꾸는 꿈나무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혹시 알아요? 광고 하나 들어올지?
컷! 다시, 다시. <laughs>
디월트와 함께하는 사역이라면 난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디월트 관계자분 연락 바랍니다.
이 안에 봐봐, 여기.
작은 방에서 참 많은 물건이 나옵니다.
장롱 조립이 끝나고 꺼낸 옷가지들이 다시 장롱 속으로 들어갑니다.
지부장님 오셨어요?
네.
장롱 넣을 때 어디 계셨어요? <laughs>
그때 지부장님은 도수치료 중이라 바쁘셨습니다.
진짜 간사님 비콘 검사할 때 그 따라다라따
야, 또 이런 팀워크 되네. 네.
이분 참 요구사항이 많습니다. 감당이 안 됩니다.
그 BGM 몰라요? BGM?
몰라요.
경리 강사님 맨발 좀 찍어놔야 되겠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찍었어요, 영상으로.
아, 경민 간사님 맨발 때문에 나 아까 혼자 들고 들어온 거 다 죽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양말 좀 입혀주면 안 돼? 그러니까 바로 나봐 웃통 까고 하게 양말 벗고. <laughs> 오. 이거 늘으라고 이거 BGM.
해역 지부장님은 도수치료가 모두 끝난 모양입니다.
이런 거 좋죠. 이런 거는 뭐 어차피 뭐 공식적인 거.
늦었지만
욕실 신발이 도착했습니다. 작은 것에 이렇게 기뻐하는 경미 간사님입니다.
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신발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장롱 문 균형 맞추는 준기 간사님입니다. 늘 일하고 있었는데 분량이 안 나오다 이제 모습 잡히는 재웅 간사님입니다.
주의 집에 거하는 자
밖에 있던 짐을 다시 하나씩 방으로 가져오고 내부를 정리하는 중입니다.
시온의 대로가 있고
저를 인도하시고
마음이 열리신 할아버지는 이참에 영접 기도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분 또 왜 이러실까요?
또 5분씩.
다시.
아니, 본인 홍보 욕심 사용하시는 거 아니죠?
저요? 저는 이거 보지도 않아요.
아니에요.
장난친 거예요, 지금?
김주복 할아버지를 축복해드리기 위하여 떡케이크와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 내 맘으로
그리고 축복송을 불러드렸습니다. 아직은 어색하지만 닫힌 문이 열리고 주님을 영접하고 계신 할아버지를 보았습니다.
축복합니다.
깨끗이 정리된 싱크대 수납장이 보입니다.
해결이 잘 안 돼요?
샤워기 설치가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름의 크기가 너무 차이나서 테이프를 감아서 문제가 해결될지 의문입니다. 화장실도 거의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교체가 거의 없었음에도 처음과 다르게 매우 깨끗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가장 필요로 하셨던 변기가 설치되었습니다. 서랍과 옷장으로 많은 짐들이 들어가니 전보다 훨씬 깔끔해졌죠. 이제 샤워기만 마무리되면
어때요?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오케이.
느낌 좋아요. 느낌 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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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밝은 웃음과 긍정으로 히어로팀을 안정적으로 운행하게 하시는 현희 팀장님이십니다. 모든 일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간사님들이 할아버지의 건강을 위해 자원하여 만든 반찬과 국입니다. 정성을 담아 만든 음식을 하나씩 소개하고 있습니다.
밥이랑 같이 드시면 돼요. 그리고 카레도 저희가 이렇게 소분해서 가지고 왔어요.
예, 예, 예.
하나씩 다 함께 다 데워가지고 드시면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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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장조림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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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조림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죠.
저희가 소고기로 장조림 부드럽게 구워왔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기 반찬 있으니까 김치 반찬 있어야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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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무생채도 있어요.
아이고, 또 고맙습니다.
고추장 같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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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고기랑 라면이랑 같이 입맛 없을 때 저희 장아찌 왔어요.
예, 예, 예.
깻잎 장아찌.
예, 예. 장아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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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장아찌 같이 드세요. 두부 요리 좋아하세요?
좋아요? 저는 음식 다 좋아해요.
네.
네.
요거 마파두부예요.
와, 맛있겠다.
밥이랑 비벼가지고 드세요. 그리고 이거 미역국이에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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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르신. 미역이 몸에 좋잖아요.
예, 예. 좋죠.
네, 푹 구워왔으니까
네.
예.
데워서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 네네네.
예. 잘 먹겠어요.
식사 꼭 건강하게 잘 챙겨 드셔야 돼요.
예.
이제 할아버지 댁 냉장고에 우리를 통해 행하게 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보관됩니다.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
와, 좋다.
내 생일 최고이다.
와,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여전히 관심과 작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 많습니다. 우리는 주변의 어려움을 외면할 때가 많습니다. 선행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외면하지 않을 용기. 함께 동참하세요. 우리가 세상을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뜨거운 심장을 가진 당신을 기다립니다.
준